뉴스프리존 김정순입니다. 뉴스프리존 이번 주 경기 남부 간추린 소식 김경훈 뉴스캐스터가 전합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공군 날으는 치타가 다시 한국에 왔습니다. 대한민국이 마련한 육이오 전쟁 발발 칠십일 주년 추모 기념식에 참석하기 위해서입니다. 경부 고속도로변 참전 추모비 앞에선 정장선 평택시장과 제나니 들라미니 주한 남아공 대사는 헌화와 묵념으로 희생된 넋을 위로했습니다.
팔백이십육 명이 참전하여 일만 이천육십칠 회 출격을 하였고 삼십칠 명의 남아공 참전 용사들이 고, 고귀한 목숨을 잃었습니다.
During his three years of active service in Korea, the squadron flew twelve thousand sixty-seven sorties and lost seventy-eight of the hundred nineteen aircraft that.
한국 측에서는 김두관 유엔 한국참전국 협회장과 홍선의 평택시의회 의장, 박용주 경기남부보훈복지청장과 육이오 참전유공자회 곽동희 지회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특히 하윤식 공군 방공 유도탄 사령관과 방광선 공군역사기록관리단장 등이 예의를 갖췄습니다.
기타 차량 구백여 대를 격파하였고 적의 군사시설, 산업시설을 무수히 파괴했습니다.
아프리카 공화국 참전용사 삼십칠 명을 비롯한 국내외 참전용사들이 값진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날 회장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우리나라가 세계 십 대 강국으로 부상하는데 밑거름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과 미국, 호주, 캐나다와 그리스, 태국과 영국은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자 대한민국의 공군 전력을 파견했고 제공권을 장악했습니다. 전쟁 당시 남아공의 공군 날으는 치타 제이 전투비행대대는 무려 만 이천육십칠 회나 출격했습니다. 그래서 북한군 탱크 마흔네 대, 고사포 진지 백사십칠 개소, 교량 백오십이 개소, 각종 시설 만 구백이십 개소를 폭격했다고 하는데요. 승승장구만 한 것이 아니라 값진 희생도 잇따랐습니다. 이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이만큼 성장한 대한민국은 꿈도 꾸지 못했을 것 같기에 모든 참전용사들에게 머리를 조아립니다. 지금까지 경기 남부지역에서 김경훈입니다.